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3024만 9600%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23,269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34,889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10월 20일 오후 10시 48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이야, 지금 같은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시드가 만원, 2만원 이럴 때야 제가 고배 써서 50%씩 먹는 걸 보여드렸지 3천만원 가지고 한 포지션의 수익률 50% 가져가는 건 되게 큰 거거든요. 기존에 68,000까지 타깃값을 들고 가려던 계획이랑은 다르게 좀 일찍 익절을 날렸지만 그럼에도 50%는 되게 큰 비중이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그것도 이런 one-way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분석했던 대로 차트가 나와준 건 순전히 운이 좋았던 거예요. 저 같은 개미도 쉽게 먹여주는 이런 장이 흔치 않은데 차트가 이렇게 흘러가주면 넙죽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죠. 제가 전 영상에서 여기서 포지션 진입하는 걸 보여드리고 애당초 타겟 값은 68,000 여기였어요. 근데 익절을 기존보다 일찍 날리게 되었는데 작은 프레임으로 보시면 여기서 저는 이중 강세 조정을 예상했었거든요. W파, X파, Y파로 나와서 3파동 쫙 올릴 것 같다로 보고 제 계획은 여기서 익절 날리고 아래에서 다시 롱 쳐서 수량을 늘리자 이거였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욕심이었죠. 어차피 올릴 거 조금 더 먹자 이런 생각으로 전략을 짰던 건데 결국 전략대로 매매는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예상했던 수익률의 절반만 먹고 관망을 했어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식의 실패한 매매에 대해 복귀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석이 맞았더라도 전략을 잘못 짜면 손실이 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분석과 대응 둘 다 중요하다는 걸 다시 상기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결과적으로 이번 매매에서 애초 분석했던 대로 여기서 익절 날릴 거를 여기서 욕심부린다고 일찍 포지션 종료한 것은 이 구간에 대한 기대 수익을 놓친 실책입니다. 오늘 영상은 클립으로 남겨서 저도 두고두고 봐야겠어요. 익절은 항상 정답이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위로 말씀은 감사하지만 저는 지금보다 더 잘해야 돼요. 시드가 커지는 만큼 더 신중하게 매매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자리를 전략의 실수로 놓친 거는 제가 아직 아마추어에서 못 벗어났다는 거니까요. 더구나 보수적으로 매매하려던 것도 아니고 욕심을 위해서 포지션을 종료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완벽한 실책이 맞아요. 익절을 날렸어도 매매를 잘했다고는 못합니다, 이거. 아무튼 그래서 복귀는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드디어 조정다운 조정이 나올 만한 자리라고 생각돼서인데요. 전 영상에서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설명드렸어요. 첫 번째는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1파, 2파, 3파로 쫙 올라와 버리는 거고, 두 번째는 시간을 소모하면서 68,000까지 올라온다면 다른 패턴이 눈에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면 여기서 의외로 상승에 대한 저항을 받으면서 시간적으로 지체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지금 제 눈에는 두 번째 시나리오를 메인으로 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 보이는 패턴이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A파, B파, C파 플랫으로 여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A, B, C, D, E leading diagonal이 나옵니다. 이렇게 봤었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한 상승 impulse가 이렇게 1파 나오고 2파가 이제 나올 거고 3파 상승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메인으로 둔 이유가 이렇게 보니까 모든 의문이 다 풀립니다. 우선 직관적으로 하락 추세가 하나 보이고 상승 추세가 하나 보이죠. 이거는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이 두 파동이 별개의 파동이라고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가틀리 패턴의 비율이 정확하게 성립되는 구간이에요. 현재 0.786을 터치하고 4시간봉 하락 divergence도 떴죠. 그러면 최소 62,000까지는 조정을 줄 가능성이 클 거예요. 또한 댓글에서 말씀 주시기를 비트코인 15,000에서 올라온 대형 impulse 파동이 0-2 추세선을 침범했다 라고 질문 주셨는데 그거에 대한 답도 풀렸어요.
이렇게 작도해보시면 가장 정답에 가깝다라고 결론이 나실 거예요. 즉 여기서 여기까지가 4파동이고 지금 올라온 leading diagonal이 5-1파동이다 라고 보심이 맞겠죠. 그래서 단기 파동을 보면 개인적으로 여기서 leading diagonal이 마감되고 하락 조정이 시작되면 저는 3파동 분출을 위해서라면 이 파동에서 강세 조정 내지는 불규칙 미달형 플랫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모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의 매물대를 계속 붕괴해 나가면서 결국에는 신고점으로 분출, 이런 형태로 나와주는 게 논리적으로도 가장 깜찍한 모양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메인 관점으로 둘 거고 매매 전략은 harmonic 패턴을 기준으로 세울 겁니다. 힌트는 다 드렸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가 어떤 매매 전략을 세울지 예상이 가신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553일째 현재 시드 34,889달러로 한화로 약 4,535만 5,700원이네요. 4,535만 5,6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